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날입니다. 이만큼이나 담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사실 제일 처음으로 담은 게 요거였어요. 이 늑대가 너무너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날입니다. 제가 또 장바구니를 털어왔는데요. 이렇게 많이 산 건 데일페이로 거의 2달 만이네요. 일단 뭐 샀는지 보여드리고 최애 바인더를 만들고 싶어서 바인더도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소개시켜드리고 바인더 만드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군데서 샀는데요. 첫 번째는 고사리 잡화점에서 구매를 했어요. 장바구니의 시작이 바로 이 그리니 에브리데이였거든요. 그래서 요거부터 시작을 해서 이만큼이나 담게 되었답니다. 먼저 이렇게 4장이 그리니 에브리데이인데요. 진짜 그림체가 너무 예쁜데 심지어 색감까지 놓치지 않은 그런 브랜드예요. 그래서 너무 취향 저격이어가지고 이렇게 4개나 사게 됐고, 크기가 작은 편이어서 아날로그 키퍼나 타임테이블 같은 곳에 붙이면은 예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사실 제일 처음으로 담은 게 요거였어요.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 이 아키에 식단을 적고 있거든요. 식단을 적고 있는데 이런 데다가 툭 붙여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은 너무 귀엽죠. 이렇게 좀 따뜻한 감성으로 나머지도 꾸미면 예쁠 것 같아요. 인스타로 봐주세요. 그 다음은 진주라는 브랜드인데요. 사실 이번에 산 스티커들 중에서 단연 1등입니다. 진짜 진짜 강추할게요. 이 시리즈가 다 예뻐가지고 사실 진주 브랜드 스티커를 전체 상품을 다 담았다가 다른 것들도 사야 되니까 눈물을 머금고 이렇게만 골랐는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그림체예요. 이렇게 반짝반짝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반짝반짝해요. 근데 이게 가격은 그렇게 싸지는 않거든요. 이게 3,000원이에요. 3,000원. 그리고 이건 2,700원. 근데 진짜 예뻐요. 이걸로 표구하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것도 너무 예쁘죠? 3,500원인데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런 거. 그 다음은 준현이라는 스티커인데요. 요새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보고 싶어가지고 한 장 구매를 해봤습니다. 4,000원이었고요. 이렇게 조각조각 너무 예뻐요. 이것도 펄이네.
근데 이게 들어가 보니까 저 잘 모르는데 타투로 되게 유명하시던데요. 타투 스티커인가? 그래서 보는 재미가 쏠쏠했어요. 그 다음은 느리 상점입니다. 요것도 진짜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요리하는 거랑 청소하는 거 요렇게 샀고, 제가 뭐 요새 요리랑 청소를 하니까 요런 데 붙여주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는 조명 속 숫자 스티커인데 위클리나 애기 육아 일기 쓸 때 잘 붙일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거는 사두면은 엄청 잘 쓰니까 이런 조명들도 있고 곰돌이 조명도 있고 이렇게 숫자랑 한글도 돼 있어요. 이건 어디 거였지? SNH라는 캔들 모양의 스티커인데요. 2,500원이었고 이런 작은 모양들이 특히 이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근데 진짜 작거든요, 크기 자체가. 그래서 제가 timetable을 쓰는데 거기에 붙이면은 포인트로 예쁠 것 같아가지고 사봤어요. 요런데 요렇게. 이거는 김콘치 브랜드의 와이키키 머시룸 투명 스티커입니다. 2,900원이었고요. 제가 이런 거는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산 이유가 단지 이 요 애기 때문에 샀어요. 이게 되게 영롱하니 엄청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투명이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아까 보신 timetable 이런 곳에 써주면 예쁠 것 같아서 샀습니다. 요거는 네로씨의 따흐흑 실 스티커입니다. 너무 귀엽죠? 뭔가 너무 멍청하게 생겨가지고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이런 말풍선 스티커를 엄청 잘 쓴단 말이에요. 특히 timetable 꾸밀 때 너무 큰 스티커들로만 가득 차면은 안 예뻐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레터링을 넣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려고 이것도 샀습니다. 아까 이것도 진주 브랜드에서 빠뜨렸는데 이것도 진주 거예요. 이거는 완전 투명 리무버블이고요. 이렇게 투명에다가 완전 딸기 우유색, 분홍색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거는 사실 핸드폰에도 붙여도 예쁠 것 같고 이런데 표구하면은 투명 표구하면 예쁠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이것도 너무너무 귀엽죠? 그림체가 너무 예뻐서 샀어요. 이거는 3,000원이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요걸 골랐습니다. 이게 너무 귀여워서 샀고 그 육아일기 같은 데 붙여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작은 스티커들도 있습니다.
요거는 바밤 브랜드의 여행을 떠나자 스티커입니다. 1,500원이에요. 이거는 되게 싸죠? 근데 여행 갈 일은 잘 없지만 이런 캐릭터들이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그냥 나중에 애기랑 놀러가고 근처에 놀러가고 이러면은 쓰려고 샀습니다. 이제 고사리 잡화점에서 마지막인데요. 요거는 응꾸의 24시간 실 스티커입니다. 근데 이게 되게 흐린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흐려요. 그림체 자체가 흐린 느낌이라서 오히려 선명한 것들 사이에서 더 잘 어우러질 것 같아서 잘 산 것 같습니다. 요새 이런 작은 스티커를 붙일 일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23룸에서 샀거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좀 힙하고 독특한 스티커들을 많이 파는 데인데 일단은 요거부터 보여드리자면 요거는 미소미소의 다이스키 큐피트입니다. 요새 이런 일본어 감성이 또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리무버블이라서 요것도 펴꾸, 폰꾸 이런 거 다 해도 될 것 같아요. 아까워서 어떻게 쓰나? 너무 귀엽잖아요, 이런 거? 근데 가격대가 여기는 좀 있어요. 3,500원이에요. 이 작은 스티커 하나가. 근데도 되게 유니크하니까 샀습니다. 이거는 엄청 유명하죠? 하나쿠소. 이렇게 두 가지를 샀는데요. 이거는 하나에 4,000원이었어요. 이렇게 펄 들어있는 거를 샀거든요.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조금 더 제 스타일은 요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이렇게 막 케이스도 꾸미시고 하길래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이런 쪽으로는 잘 못하는데 맨날 감성 감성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도 잘 활용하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써서 인스타에 올려볼게요. 그리고 너무너무 예쁜 석세날. 석세날 요 다이어리 스티커는 저번에 데일코 같이 간 친구가 가지고 있길래 썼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 타임테이블에 써주려고 이렇게 한 장 샀고, 그리고 이것도 모여라 친구들 스티커인데 3,000원인데 너무 색감이랑 그림체가 예뻐서 샀어요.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또 깨알 또 한글 스티커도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너무 귀엽죠? 그리고 요거는 고고 프로젝트라는 곳인데 이것도 인스타에서 엄청 많이 봤어요. 근데 한 장에 5,500원씩 하던데요? 근데 너무 귀여워. 반짝반짝 예쁘고 엄청 두껍네요, 근데. 그래서 요렇게 펴꾸 해주면은 예쁠 것 같아서 샀습니다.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런 한글 주접 스티커도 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23룸에서 만드신 것 같은데 8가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한두 가지 더 마음에 들었었는데 품절이어가지고 요렇게만 샀습니다. 요새 이런 주접 스티커 같은 거 너무 좋잖아요. 이 늑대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 늑대를 무조건 사야 됐었고 이런 것도 너무 귀여워. 이런 <laughs> 평화로운 아이 이런 것도 예뻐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정고에서 바인더가 이렇게 색깔로 나왔더라고요. 잘 됐다 싶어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분홍색도 있던데 저는 이렇게 하늘하늘한 우윳빛깔 하늘색을 골랐고 사는 김에 스티커도 샀거든요. 원래 정고 하면은 이런 느낌이잖아요. 좀 검정색과 하얀색. 근데 이렇게 펄이 있는 색감 스티커가 나와가지고 한 장 사봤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모닝 스티커인데 이것도 아침에 제가 이제 일기 쓰는데 잘 활용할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제가 바인더, 최애 바인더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평소에 쓰는 스티커들을 여기 담아볼 예정이에요. 데일코에서 샀던 애들을 지금 여기에 넣어서 쓰고 있는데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좋아하는 것들 넣어보고 그 다음에 요거 유튜브 보니까 다이소에 이 소프트 행거탭으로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